자, 호르몬 하면 많은 사람들이 여성을 상징하는 유방, 자궁, 갑상선 이걸 제일 크게 생각해요. 그래갖고 우리 제품이 딱 들어가면 나는 수술해서 못 먹어 막 이런 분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내가 이제 속으로 그래요. 아, 참 우리나라 의사들도 문제구나. 좀 정확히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드는데, 자, 호르몬은요, 가슴하고 갑상선하고 자궁만 주관하는 게 아니라 호르몬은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다 주관하는 거예요. 다 관여해요. 자, 제가 얘기하는 거 잘 들어보세요. 자, 호르몬은 분명 뇌에서 명령을 내리지만 누구한테 명령을 내리냐면 각 우리 몸의 모든 세포나 장기에다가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호르몬이, 뇌하수체 호르몬이 각 장기의 호르몬한테 명령을 내려서 그 호르몬이 움직이게끔 하는 거지, 호르몬이 우리의 병을 갖다 주는 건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 여러분 아침에 일찍 나오셨잖아요. 근데 어제 잠 푹 주무셨어요? 사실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날은 잠을 저도 잘 못 자요. 1시간마다 깨고 막 알람을 해놨어도. 근데 그렇게 숙면을 취하게 하는 것도 호르몬이 하는 일이에요. 어? 그리고 눈을 깜빡깜빡 거리는 것도 저도 호르몬이 하는 일이고요. 제가 이렇게 머리를 굴리면서 강의하는 것도 호르몬이 도와줘야지 돼요. 그리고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슬퍼하는 것도 호르몬이 하는 일이에요. 내가 밥을 맛있게 먹는 것도 호르몬이 그 역할을 해줘요. 그리고 배설도 잘하고 내가 여성성이 살아나서 섹스하고 싶다라고 느끼는 것도 호르몬이 명령을 내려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몸이 춥거나 덥거나 이것도 호르몬이 하는 일이에요. 모든 게 다 호르몬이 하는 일인데 왜 굳이 가슴하고 갑상선하고 자궁만 왜 이렇게 고집을 하냐 이거예요, 여자들은. 호르몬이 온몸을 다 주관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자, 갑상선에 문제가 왔어요. 자, 저도 우리 세 자매가 있어요. 근데 저희 큰언니가 갑상선에 문제가 와서 수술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수술하고 조직을 다 떼내고 나니까 의사가 하는 말이 암은 아니었더라 이래. 떼내놓고서. 근데 그 의사들도 어쩔 수 없는 게 뭐냐면 자기네도 육안으로 긴지 아닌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페트병, 그때 당시는 한 병에 100만 원짜리 현금으로 줘야 되는 그런 페트병을 하나를 먹고 촬영을 하면 지나가다가 얘가 이제 사람 캡슐 안에 들어가서 지나가다가 암인 것 같다라는 거에 딱 정지를 하죠. 근데 저희 언니가 가다가 목에 딱 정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들도 정지가 됐으니까 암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떼낸 거죠. 떼내서 보니까 조직검사를 해보니까 암이 아니었더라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자기도 모르게 기계에 의해서 실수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떼어내지 않아야 될 걸 떼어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세 자매 중에 그렇게 갑상선을 큰언니가 이제 떼어냈어요. 그러면서 의사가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면, 이것도 유전일 수 있으니 자매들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아, 자매가 또 둘이 있다. 그럼 얘네들도 검사를 시켜라 이러는 거야. <laughs> 검사를 시켜라. 우리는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검사를 해라. 그럼 가다가 또 띡 쓰면 또 떼어내야 되잖아요, 제가. 그래서 난 안 한다. 우리 언니도 둘째 언니도 안 했어요. 그 안 하고 이제 두 여자는 이제 지키고 있는데, 자, 이 갑상선이 왜 오냐 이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호르몬이 무슨 역할을 해요? 체온이 떨어지고 올라가는 것도 조절해 준다 그랬죠. 이 갑상선은요, 체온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체온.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이 갑상선이 오는 거예요. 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내 몸이 항진되는 거죠. 뭐가 항진돼요? 날카로워지잖아요. 교감신경이 항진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저기 굳어요. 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등하고 어깨, 목 이런 데가 굳어요. 여러분들 등, 어깨 이렇게 딱 만지면 아우 이렇게 딱딱하신 분이 있고 말랑말랑 하시는 분이 있어요. 물론 인위적으로 내가 마사지를 받으면서 풀어줄 수는 있지만 내가 늘 그렇게 경직되어 있고 내가 몸이 차갑거나 산성 체질인 사람 뭐라 그랬어요 제가? 암 체질이라 그랬죠? 몸이 굳어가는 거예요. 어딘가가 모르게 경직되는 거야. 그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면요, 이 갑상선이 오는 거예요. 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디로 스트레스를 받아요? 내가 왜 사장님하고 신경전을 벌이고 스트레스를 받았어. 그러면 내가 그 스트레스가 뭐 다리로 오나요? 뭐 어디로 오나요? 어디로 와요? 내가 어디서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뇌에서 쓰는 거잖아요. 뇌에서 저것을 어떻게 할까? 저것을 어떻게 저거를 공격을 할까? 뭐 쟤를 어떻게 해서 거꾸로 드릴까? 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지금. 뇌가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내 혈액의 90%를 뇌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5리터밖에 안 되는 혈액을, 5리터밖에 안 되는 혈액을 90%가 다 뇌에서 쓴다면 내 몸은 어떻게 해요? 다른 장기는 혈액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에서는 나 릴렉스하게 만들어주세요. 나 혈액 부족에 몸이 차가워져요. 라고 자꾸 떠들어대는데 우리는 계속 항진하고 있는 거야. 스트레스. 저걸 어떻게 오늘 가서 그냥 어떻게 해서 매출을 어떻게 끊을까 이러고 막 그냥 고민하고 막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혈액은 뇌로 다 가는 거예요. 그럴 때 갑상선이 작동을 하죠. 이봐, 정신 차려. 그게 싸울 일이 아니야. 네 몸은 지금 망가지고 있어. 빨리 온도를 맞춰야 돼. 어디 온도를? 위로 올라간 혈액을 빨리 돌려줘야 돼.
그래서 갑상선은요, 끊임없이 나한테 두드렸어요. 주인님 제발 몸 관리 좀 하세요라고 두드렸는데 나는 내 승질이 못 돼서 저걸 거꾸로 들여야 되니까 막 계속적으로 이제 진취적으로 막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몸은. 그런데 내 장기들은요, 온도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갑상선 호르몬이 작동을 하는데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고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갑상선 어떻게 해요? 항진으로 오죠. 계속적으로 온도를 올리는 거예요. 당신 몸 떨어졌어. 체온 떨어졌어. 호르몬이 뇌에서 계속 명령을 내리면서 온도 올려주세요. 온도 올려주세요 라고 항진이 되는 거예요. 처음엔. 그래서 갑상선 항진으로 와요. 처음에는. 그렇게 명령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내 성질대로 하느라고 그걸 못 알아차린 거죠. 그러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어떻게 나중에 고갈되는 거죠. 호르몬이 이제 고갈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와요? 갑상선 기능 저하로 또 바뀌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나 항진이어서 약 먹었는데 저하여서 좋은 줄 알고 약 안 먹어도 되나 했는데 저하여도 더 약을 먹어요. 그럼 항진이어도 약을 먹고, 그러면 항진일 때 약을 먹었는데 그럼 저하일 때는 안 먹어야 되잖아. 근데 항진일 때도 먹고요. 갑상선 기능 저하일 때도 또 먹어요. 그럼 거기서 우리는 알아야 돼. 항진과 저하가 왜 생겼지? 그럼 항진이어서 저하로 떨어지면 좋은 게 아니라 더 나빠졌다라는 얘기예요. 약을 먹다 먹다 이제 저하까지 왔으니 갑상선은 이제 끝났다. 호르몬이 안 나와서 온도 컨트롤을 못하고 있다 이 뜻이에요. 온도 컨트롤을 못하고 있다. 계속 나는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 그러면서 암이 온다. 그래야 되는데 이 우리 제품에 칡이 들어갔다고 해서 나 이거 안 먹어가 아니에요. 칡은 뭐예요? 칡? 칡은 여러 가지 성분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칡은요, 우리 몸의 간을 좋게 만들어요. 간을 해독시켜주고요. 간은 곧 뭐냐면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꾸준히 먹으면. 간이 주관하는 게 근육이니까. 그럼 내 몸을 튼튼하게 만들려면 근육이 에너지가 있어야 돼. 열이 있어야 돼. 근육이 있어야 돼. 왜 나이가 들면서 하체에 힘이 없어지고 냉해져요? 근육이 빠지니까. 근육이 왜 빠져? 간이 이제 점점 점점 망가지고 있으니까. 간세포가 회복이 되려면요, 5년이라는 세월이 있어야 돼요. 5년. 간세포가 회복이 되려면. 그러니 한번 망가지면요, 이렇게 오랜 시간을 세포를 재생시킬 때까지 내가 어마어마한 영양분을 줘야 되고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럴 때 우리 칡이 들어가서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좋아지고 있는데 이거를 무서워하고 이 반응을 싫어하고 내 몸이 살겠다고 항상성으로 가고 있는데 그게 싫다고 안 먹겠다 그러면 뭐예요? 그 몸으로 그냥 살아야 돼.
근데 우리를 만나는 분들은요, 행운인 거예요. 우리가 물론 돈을 벌기 위해서도 이 일을 하지만 정말 나쁜 거 갖고 돈을 벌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몸을 좋게 만들어주면서 우리도 돈을 벌고 당신도 돈을 벌게 해주겠다는데 왜 그걸 그렇게 거부하고 무서워하고 싫어하고. 그래서 칡은요, 여자만 먹는 게 아니고 남자만 먹는 게 아니에요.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칡은. 나이 들어서 근육량이 떨어지잖아요. 근육량이 떨어지면 뭐예요? 곧 우리는 골절될 위험이 많다라는 거예요. 골절. 그래서 나이 들어서 골절 환자가 많은 이유가, 애기들 보세요. 그렇게 위에서 떨어지거나 차에 부딪히기 전에 골절이 없잖아요. 근데 나이 들어서 조금만 넘어져도, 집에서 의자에서 떨어져도 고관절 깨지고, 그쵸? 왜? 근육이 그걸 붙잡아 주질 못하고 탄력이 없으니까 그냥 깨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키워야 돼. 근데 근육을 키우려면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간을 회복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근육을 주관하는 게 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칡은 열심히 먹잖아요. 그럼 무슨 일이 생겨요? 이 근육을 주관한다 그랬죠. 우리 방광의 근육을 튼튼하게 해줘요. 방광, 오줌보, 보온병. 자, 이런 보온병이에요. 방광은. 따뜻한 걸 오랫동안 갖고 있게 해주는 거. 그게 방광이잖아요. 지금 추우니까 저도 집에서 소변을 보고 왔는데 소변을 봤어요. 또. 그리고 또 봤어요. 근데 소변량이 많아요. 적으면 문제지만 지금은 여러분 소변을 자주 누러 갈 때예요. 자주 누러 가시죠? 추우니까. 소변을 만져보세요. 뜨겁죠? 소변 만지면 뜨겁단 말이에요. 그럼 뜨거운 물이라도 내가 체온이 떨어지면요, 얘는 그 물조차도 내보내요. 그래서 추울 때는 자꾸 화장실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톨게이트 지나서 휴게소에 가다 보면 여름보다 겨울에 줄이 더 많이 이렇게 서 있어요. 여자 화장실에 보면. 그만큼 여자들은 휴게소 갈 때마다 <laughs> 소변을 봐. 추운 겨울에는 그 따뜻한 물도요, 나한테는 체온을 떨어뜨리는 용도로 쓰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겨울에는 자꾸 소변을 내보내는 이유가 내 체온 조절하는 거예요. 그것도 자, 간이 근육을 꽉 잡고 있다면 물론 그 다음 휴게소에서 소변을 볼 수도 있죠. 근데 근육이 약한 사람은요, 작은 양이라도 빨리 내보내야 돼. 그래서 잦은 잔변을 넣거나 잔소변을 자주 넣거나 이런 분들은 근육량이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내가 왜 요실금이 생겼을까? 바로 간 기능이 떨어져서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칡을 먹음으로 인해서 근육을 꽉 잡고 방광에 오줌을 잡고 있는 근육량이 튼튼해지면 우리 몸은요, 저절로 따뜻해지고 온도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갑상선이 지금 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으로 치료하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약을 드시면서 서서히 내 몸도 따뜻해지게끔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근데 아무리 겉에서 집어넣는 열은 속으로 안 들어가요. 왜? 이미 내가 갑상선으로 오랫동안 앓고 있다. 그럼 이거에 대한 뭐가 생겼어요? 이거에 대한 항상성이 생겼단 말이에요. 뭐에 대한 항상성이냐면 내 체온에 대한 항상성이 이미 생겨버렸어요. 그럼 내 체온이 원래가 36.5 아니면 37도여야 되는데 35도로 이미 정해져서 오랫동안 있었다면 내 온도는 35도로 얘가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열을 집어넣으려고 하면 여기서 저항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저항 생겨요. 왜? 이 35도로 내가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36도로 올리려면요, 저항이 생기는 거예요. 그 저항이 바로 내 몸에서 나타나는 명현 반응인 거죠. 그 명현 반응을 우리는 참아야 나빠졌던 항상성을 깨고 좋은 쪽의 항상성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나쁜 항상성에서 좋은 항상성으로 가려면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명현 반응이 있어야 된다. 이게 없으면요, 우리는 기존에 있는 항상성을 깨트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명현 반응은 우리 몸에 좋다. 반응이 없으면 그 식품은 효과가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눈알이 빠질 정도로 아니면 눈이 멀 정도의 반응이 오지 않으면 그 식품은 효과가 없다라는 이미 고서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런 매스컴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되게 많이 똑똑해졌어요. 똑똑해져서 다들 똑똑해질 때 내가 그 자리에 있다면 저는 멈춰 있는 게 아니라 후퇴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들 똑똑해질 때 우리도 같이 똑똑해지고 한 제품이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멋지게 내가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그 한 제품 갖고도 우리 최영서 크라운님 같은 경우는 우리 제품 하나 가지고도 저렇게 매출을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나는 소화기관에 정말 전문가가 되고 싶다. 그러면 제품 한 가지만 갖고 연구를 하시고 공부하시고 전달해 보시고 그걸로 매출을 일으키시면 돼요. 그래서 정말 우리 좋은 제품들이 여러분에게 정말 삶의 질도 높여지지만 내가 버는 돈을 병원에 낭비하지 않고 내가 지킬 수 있고 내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건강을 또 지킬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